자, MIMI.
네.
아, 나영석 피디 예능 프로그램 섭외를 받고 그때 어떠셨나요?
네. 안 믿겨진 게 첫 번째였고
그렇겠죠.
음, 음.
얘기 나오자마자 무조건 해야죠.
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 근데 그 전에 이미 예능에서 뭐 조금이라도 활약을 한 게 있었어요?
화려한 게 없었어요.
전혀? 어, 그거 대단한데.
음, 음.
저는 약간 유, 유튜브가 나은 예, 예, 제가 혼종이기 때문에 살짝 아이돌과 유튜버와 약간 예능인과 지금 삼 종 종합 세트거든요.
아, 유튜브 쪽에서 좀 재밌게 했었구나. 아, 아. 아, 유튜버로 좀, 어, 그래도 좀 나름대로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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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예, 예, 개인, 예, 개인 유튜버를 해서. 근데 진짜 듣고 아, 아직 세상이 날 버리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아, 그랬군요.
음, 음. 근데 뿅뿅 지구 오락실 멤버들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진짜 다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다 텐션이 일단 너무 장난이 아니고요. 음, 음. 일단 영지는 쉼이 없어요.
어, 쉬지 않지.
예, 잘 때 빼고는 제가 먼저 자면은 영지가 쉬는 모습 못 볼 정도로 쉼이 없고,
와, 진짜 그게
아하.
예, 예, 진짜 찐텐이에요.
찐텐이었구나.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그리고 유진이는 방송에서도 말했는데 살짝 눈이 약간 예, 돌아 있어요.
와. 응.
되게 처음 보는 아이예요.
음, 와, 어.
안광이 약간 장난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어.
유진이는 진짜 그렇고 은지 언니는 너무 다 잘 챙겨주고 어떻게 보면은 유진이랑 저는 예능을 거의 처음 해서 잘 모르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근데 잘 이끌어주고 멤버들의 매력을 잘 찝어줘서 저는 촬영하면서 되게 재밌는 것도 재밌는 거였는데 인간적으로도 많이 배우고 방송으로도 되게 많이 배웠어요.
음, 음, 음. 음. 어, 그러면 개인적으로도 다 친해지고 그랬겠네요.
네, 단톡방도 있고 막 사진도 보내고
음.
여름이가 이제 촬영 갔다 와서도 계속 연락하고 있고.
네, 연락하고.
오호.
너무 잘 받고 근데 환경이 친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십 일 동안 이십사 시간 내내 붙어 있잖아요.
어.
아, 그렇게 되면은 조금 이렇게 불화가 생길 수도 있고, 중간에.
어, 근데, 응, 근데 없고 은지 언니랑 저는 이틀 차에 바로 같이 샤워했어요.
아, 이틀 만에?
네. 그러니까 넷 다 성격이 급해요.
어.
씻는 것도 이제 다 차례가 있는데 은지 언니랑 저랑 특히나 급해서 둘이 그러면 순서를 기다려야 되니까 언니 그럼 같이 씻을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씻었어요.
어. 아, 그럼 뭐, 말 다 했죠. 예. 예.
샤워하고 더 친해졌어요?
샤워하고 네 그냥 못 볼 거 볼 거 다 봤으니까.
아니, 샤워하고 멀어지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럼 그럴 수도 있어.
샤워 모르죠 약간.
어.
그럴 수 있대?
그럴 수도 있어.
야, 왜 그럴 수 있어?
나, 나,
목욕탕에서 싸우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요.
목욕탕에서, 그럼!
목욕탕에서 싸우는 사람 진짜 많아요.
사우나에서 얼마나 싸우는데.
아, 목욕함이 있구나.
그럼.
목욕합이 있어요. 진짜 있어요.
아, 우리 오마이걸의 래퍼 MIMI.
아, 예.
MIMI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응.
저의 약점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말입니다.
네.
아.
발음이 너무 안 좋아서.
아닌데.
응.
어, 그래요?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좀 앵커도 할 수 있어요. 되나요?
내가 보니까 약점이 약간 과장이 있네.
앵커도 원래 그런 느낌인가요?
갑자기 앵콜 한다고?
아나운서를 좀
칭찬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갑자기 앵콜해?
네, 아나운서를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어.
인터넷상에서는 외계어 수준이라는 MIMI의 발음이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노홍철 이상이야?
저는 제가 말할 때 하고 있으니까 전혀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못 하거든요.
어. 응.
어, 어. 근데 제가 밖에 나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인 거예요. 음. 제가 말을 하면 약간 이런 반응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말을 잘 못하나?
아하. 아하, 그렇게 오해할 정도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발음을 정확하지 못해서.
아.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계속.
입술을 많이 안, 안 움직이네.
어.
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여자애들이 너 귀여운 척하지 마 이랬었어요.
어, 저도 그래서 일부러 컨셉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이것 때문에 막 국적 얘기도 뜨고 이래가지고 연관
그래, 나도 약간 저, 어,
MIMI 국적.
검색어에 예, MIMI
어,
근데 랩할 때는 또 발음이 달라요?
랩할 때는 발음에 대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있어서 그런지 약간 다른 아이덴티티를 씌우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지금은 정신을 차려야 된다.
아.
음.
제가 문제를 몇 개 갖고 왔어요.
아, 아, 그래요.
지금 녹음된 MIMI의 발음인데 들어보시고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지.
음.
아, 예.
자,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아, 내가 뭘 먹으면서 했군요.
손수건 나 주한세라고 들었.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가뜩이나 발음도 안 좋은데 뭘 먹으면서 했단 말이야.
어.
뒤에는 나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 맞아요.
오!
어, 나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지금 발음.
아니,
오!
어, 어, 맞아.
그, 그거는 다 알아들었는데 앞에 게 지금.
앞에 거. 앞에 거 그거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들어봐.
아,
어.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어,
정답.
어, 뭐야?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손수건.
그래, 손수건.
아니에요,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정답.
정답.
소스가.
소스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답 공개합니다.
선생님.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완전 정확, 정확한데요?
오,
갈수록 조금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네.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아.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
아, 이거 진짜 어렵죠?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근데?
이거, 이것도 아까 비슷한 문제
거의.
어.
아니에요?
뭐, 뭐.
소스가 들리는.
아, 실적 표현. 실적 표현.
야,
머스타드 소스 색깔이네.
어, 소스가 들리는데. 소스가 들리는데.
다시 한번.
스스로 들리는데.
어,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뭔데?
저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아니, 아니, 앞에 무슨 스스로 소리 나는데?
그렇게 길지 않아. 길지 않아.
어, 잘 따라하신다.
뭔 얘기하는 거야.
국진 선배 잘 따라하신다.
근데?
새벽이에요, 새벽. 새벽에 해가 뜰 때쯤.
어!
어.
무, 새 소리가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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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네, 정답 화면 보여주세요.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
아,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
아, 헛것이 들리나.
저거는 이제 화면을 보면 이해가
야,
예.
되는데.
와, 진짜 어, 신기하다.
MIMI 씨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컨셉이 있다고 하던데 그게 뭐예요?
OHMYGIRL이 하면 떠오르는 게 몽환돌로 많이 불러주세요.
어, 맞아.
항상 몽환돌. 몽환에 기본적으로 예쁜 게 들어가야 되고 청순한 게 들어가야 되고
아, 그거 쉽지 않아.
아련함이 들어가, 어,
아련함이 들어가야
몽환?
들어가야 되고.
되고. 근데 제가 청순이 없는 거예요.
어.
멤버들 보니까 너무 예쁘고 너무 소녀스럽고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면서 아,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일단 시선을 잃고 앞에 뿌연 안개가 있다 생각하면서 계속 이렇게 어딘가를 바라봤어요. 어딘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되고 한 번 봐주고
되네, 되네.
아, 졸렸네. 졸렸네. 많이, 많이 노곤하네.
어, 이렇게 했어요.
약간 수면 마취 느낌이구나.
네, 수면 마취 느낌으로.
아, 그래, 맞다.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수면 마취한 느낌이다.
맞아요.
아, 차준환 돼? 차준환 몽환?
어, 어!
몽환 많이 하잖아.
자체가 몽환이세요.
그래, 몽환 하잖아, 몽환.
표정 연기 하시잖아요.
앞에 뿌연 안개가 있다 생각했어요.
앞에 보여.
안개가 걸어가는 거예요.
어.
누군가를 만나러.
아련하다. 아련해.
그냥 미치네.
네, MIMI 요정이 되려다가 낭패를 본 적이 또 있다고요.
그게 사실 그룹마다 이제 이제 그룹이 여러 명이 있잖아요.
야, 구름마다 알아. 구름이다 저거. 야.
정확히 해볼게요.
응.
그룹마다 그 예? 그 그룹마다 엔딩이 잡히잖아요.
어, 어.
근데 저는 엔딩을 이렇게 잘 잡히는 편이 아니었단 말이죠.
음, 음, 음.
근데 게임으로 엔딩 요정을 정하자. 그래서 십 초 동안 엔딩을 하자
게임으로, 어.
어, 어, 어.
해가지고 게임을 해서 제가 걸린 거예요.
어.
별로 안 해봤는데 경험치도 없는데 그래서 해야 돼서 근데 또 미션이 있는 거예요.
네. 가장 떨리는 순간이지.
미션이.
위스키 네 병을 때려 마신 약간 술 취한
어.
아, 술 취한 표정. 어,
만취한
아, 그런,
만, 아, 만취 표정. 어.
컨셉으로, 예, 컨셉으로 십 초를 채워라.
어, 그런, 어.
와, 술도 제가 술질이거든요.
어, 술질이.
어.
예, 그래서 고, 술고래예요, 술고래.
예.
미, 여기로 뱉어가지고 여기로 안 뱉고.
아, 그래요.
예, 여기로 뱉어가지고 마시면.
네.
말 알아듣기만 하면
페이소스가 있어.
아,
잘하는 거야.
페이소스가 있어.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무대에서 했는데 약간 흑역사가 탄생하지 않았나.
응.
십 초 동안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 수
아.
약간, 약간 취하면 막 윙크도 해야 되고
있을까요?
어, 어.
끼도 부려야 된대요.
에, 에, 에.
그래서 약간
자.
잘하네.
귀여워, 귀여운데?
어, 잘해, 잘해.
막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취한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어, 잘하네.
아우, 감사합니다. 많이 마셔야겠어요, 이제 정신으로.
우리 저기 MIMI 씨가 그 OHMYGIRL 데뷔 때 인생 최대의 고비를 느꼈어요?
제가 사실 사춘기 때부터 분홍색을 진짜 안 좋아했어요.
응. 아, 핑크를 안 좋아해.
아. 네, 핑크를 진짜 안 좋아하고 데이는 것도 싫어했고 약간 좀 걸 크러쉬한 걸 꿈꾸면서 연습을 했었는데 OHMYGIRL이라는 이름이 딱 정해지고 데뷔를 딱 들어가는데
응. 응. 어. 그 이름 자체가 그렇지. 어, 이름 자체 핑크야. 어.
어.
로고부터 모든 게 다 핑크, 소녀 이런
아하,
맞아.
거예요.
아,
그래서 와, 이걸 어떡하지?
어.
아. 어.
근데 제가 겉으로 봤을 때 보이시한 느낌이 있으니까 회사에서는 이제 보이시한 걸 좀 숨기기 위해서 양갈래도 시키고 그리고
어. 어.
아.
특별 지시가 있었어요. 아, MIMI는 무조건 치마를 입혀라. 바지를 다른 멤버들은 다 입는데 저만 치마를 계속 입는 거예요.
아, 일부러, 일부러.
오히려. 그래서
어.
그러면 예명도 혹시 일부러 MIMI라고 지어준 거예요, 회사에서?
제가 봤을 때는 심플하게 미현이니까 MIMI로 가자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전 들었을 때 와, 거짓말이다.
어허. 그래.
이거는 있을 수 없다.
뭔가 걸 크러쉬한 이름이 아니잖아, MIMI.
예, MIMI 막막하더라고요. 너무 인형 이미지가 강했고.
어, 어. 어, 어, 그렇죠.
그래, 맞아.
예.
그리고
차라리 현미는 괜찮은데.
<laughs> 현미 아니면, 아니면,
어.
별명이었어요.
아니면 현,
별명이었어요.
그지?
제
현미가
현현.
별명이었어요.
낫잖아.
예, 현미 나쁘지 까만 게 나쁘지 않죠.
MIMI보다 현미가 낫잖아. <laughs> 그래, 그래. 어, 잘하네.
나쁘지 않죠. 너무 좋, 너무 좋죠.
어, 잘하네. 어, 잘하네.
예.
그래. 어.
예,
안다, 또 알아.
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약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핑크 많이 극복하고 오히려 좋아하는 색이 핑크가 됐고 사복으로도 핑크 많이 입고
아. 오히려.
응?
어.
요즘에 오히려 더 발랄한 걸 더 즐기게 됐어요.
아, 그래요? 그 시절에 그 서러움을 털어낼 그 한풀이 댄스를 준비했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소녀스러웠던 거를 좋아.
아, 그죠. 아, 아.
예. OHMYGIRL 춤을 좀 더 파워풀하게 춰보겠다.
아, 나 걸 크러쉬인데. 아, 그래, 그래.
춰보겠다.
어.
같은 OHMYGIRL 댄스지만 좀 더 에너지 있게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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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멤버들 생각 안 하고, 그죠?
예, 표정부터 약간 빵긋빵긋 하지 않고.
그러니까 멤버들
그래, 스우파 왔다 생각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표정이 뭐, 그 뭐 누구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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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기도 모르게 빵끝 한 번 했어.
아,
근데 그거 뭐 좀 차이가 있는 거야?
그냥 내가 볼 때는
팔 년을 그렇게 살았잖아요.
아, 그치.
팔 년 이미 저예요.
어. 아, 원래 좀 이런 표정을 꿈꾸는 거야, 이런 거?
<laughs>
앞으로 이제 좀 더 노력할게요.
아, 옛날에.
네.
자, 너튜브에서 밈 피디로 활약 중인 MIMI. 너튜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뭔가 저에 대해서 정체성으로 뭐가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스스로 그냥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연예인으로서도 그렇고. 그래서 하고 싶은 걸 일단 해보자. 그래서 유튜브를 그냥 시작을 하게 되었고,
음. 아, 그냥? 어.
본인이 그냥.
네, 시작을 개인적으로 아 지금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몇 년째 됐어요? 어, 꽤
삼 년,
되게 오래됐다. 어,
오래됐네.
사 년.
어, 어.
네. 그래서 거기에 처음에 커버하고 싶었던 노래나 이런 거 영상으로 다 담아서 올리다가 처음으로 이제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 제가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음. 어.
왜냐면 여자 아이돌이라고 하면 환상들이 또 있고 OHMYGIRL은 또 요정돌이라고 비춰주는데 이게 내가 생얼을 보여줘야 되나.
음. 맞아요. 응.
근데 브이로그를 편하게 찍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오픈을 해야
어쩔 수 없죠.
그러려고 브이로그 하는 건데 뭘.
되잖아요.
아침부터 시작하니까.
예.
응, 안 되겠다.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까자.
아.
이래가지고 생얼부터 그냥 먹는 것까지 다 일상을 공개했는데 제가 딱히 그 비주얼적으로 영향을 주는 <laughs> 멤버는 아니었어가지고 스태프분들도 팬분들도 좋게 봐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완전 브이로그 일상생활을 저는 먹는 걸 예,
네.
아, 아, 많이 먹고 이런 건 아니고.
담는 게 목표인데 단 걸 보통 많이 먹고 근데
단 거.
아.
아이스크림 예, 배땡에서 제일 큰 사이즈 한 통 다 먹고
어. 아유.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아, 지금 어떻게 돼요, 저기 구독자가?
한 삼십팔만 명 정도?
어, 꽤 많네.
맞네.
사십만을 향해 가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네, 향해 가고 있어요.
근데 너튜브 때문에 정체성 혼란이 왔었다고요?
사람들이 이제 OHMYGIRL MIMI로서 아는 것보다도 그냥 유튜브로 알고 계신 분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아, 아.
유튜버, 유튜버 MIMI로.
네, 그냥 아, 뭐 OHMYGIRL로서 약간 돌핀이랑 살짝 소리로서 잘 되면서 아,
어.
네.
얘가 OHMYGIRL MIMI였어?
아하.
그 댓글 보고 이제 아시는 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아, 또.
자, MIMI.
네.
회사가 철저하게 관리하는 금기 사항이 또 있다고요?
데뷔 초 때 남자 아이돌 분들이 많이 겹치잖아요, 활동할 때.
네.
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한 대기실 그 복도에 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러면 그래서 접촉을 좀 최대한 막으시려고
음.
어.
벽 쪽을 보고 서 있어라.
아, 그건 뭐야? 걸스는 거지.
눈도 마주치지 말아라.
그거 좀 이상하다. 야, 이거 진짜 신선하다.
뭐야? 그건 무슨 진짜 그건 좀 그렇다.
와, 벽 대고 서 있으래.
그래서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서 있으면 반대편에 계세요.
아, 뭐야?
그러면 툭툭 쳐요. 그러면 이렇게 서 있어요.
아, 이게 뭐야.
다 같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요.
어머, 어머, 이게
진짜?
네.
뭐 언제까지 그랬어?
뭐 하는 거야.
처음에만 그런 거지, 처음에만.
아니요, 한 두 앨범, 세 앨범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근데 그 남자 팀들도 좀 이상하겠네. 이렇게 쑥 들어주면.
그게 저희 그 생각했어요.
어.
아니 이러구나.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몰래 몰래 그랬는데 뒤돌니까 더.
뭐야.
약간 억지스러운 거 아닌가?
그래, 오버 아니야.
너무 저 의식하는 거 아닌가?
약간
뒤를 돌고 뒷주머니에 이렇게 쪽지 같은 걸 하나 꽂으면 되지.
네. 아, 뒤를 돌고
어, 어, 그렇게, 그렇게, 어.
그래. 어, 맞아.
티셔츠에다가 번호, 티셔츠에 번호를 적어놔서 공일공.
어. 아, 어디 있어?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알고 보면 쓰라린 첫사랑의 추억이 또 있다고요.
저도 약간 모태솔로랑 비슷한데.
응.
아, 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왕자님이랑은 또 다르니까.
저도 예, 왕자, 왕자님이니까, 왕자님이 좀 다르시니까. 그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사귀었던 <laughs> 남자친구가
응.
어.
있는데 저는, 저는 삼 년 동안 계속 사귀는 줄 알았단 말이죠.
응.
응.
그래서 오 학년이 돼서 발렌타인데이가 된 거예요.
응.
어.
그래서 아, 초콜릿을 만들어서 줘야겠다. 그래서 뚝뚝해서 누구누구 없어?
응.
누구 좀 불러줘. 이렇게 했는데 전학 갔는데?
어?
어?
몰랐어, 그럼 전화가
아, 몰라.
몰랐어요.
전한 거가 또 여기 또 있어.
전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실 때 속으로 계속 아, 난데, 난데.
<laughs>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나도 그랬는데. 그래서 전학을 갔더라고요.
그냥 갔어.
아, 그러니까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까지 잘 지내다가 며칠 전에 전화가 갔구나. 그러니까 발렌타인. 어.
그러니까 이 학년 때 같은 반에서 사귀다가 그러니까 끝맺음이 없었죠.
어. 어.
그래서 학년은 올라가고 다른 반이 되고 그냥 다녔는데 오 학년 때까지 혼자 아, 남자친구가 나는 있다.
아하.
혼자 생각을 했던 거예요.
난 계속 사귀는 중이다.
아,
네, 사귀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렌타인 얼마 전에 전화가 갔구나. 얘기도 안 하고.
네.
아, 걔도 근데 참 한 삼 년간 고민이 많았나 보다.
그러니까. 진짜 외사랑이다, 외사랑.
아, 왜, 왜 사랑의 길을 걸었어요?
어. 네.